와, 좋은 사이즈입니다. 자, 끌로 가면 안 돼, 안 돼. <laughs> 자, 괜찮은 사이즈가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자, 초들물을 지나서 들물 조류가 본격적으로 힘을 받고 올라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코바위 거의 끝자락 약 한 수심대로 본다면은 12, 3m 정도 그 턱에서 시원하게 원줄을 가져가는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번에 또 약 40cm 정도 되어 보이는 중산 씨알의 감성돔입니다. 들물이 바뀌고 나서 잡어들의 입질이 뚝 끊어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조류 흐름은 살아났지만 안 좋은 예감은 꼭 드러난다고 할까요? 썰물에 그토록 활성도 있게 움직이던 잡어들이 들물이 바뀌자 뭐 아예 미끼를 건드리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지속적으로 가는 조류에 밑밥을 꾸준하게 약 한 30분 정도 들물 조류에 태워 넣었더니 코바위 끝자락에서 약 한 13m 정도권에서 한 마리가 시원하게 들어왔습니다. 몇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이곳 바닥 여건이 굉장히 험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한번 캐스팅하고 미끼를 달 때마다 목줄을 지금 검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방금도 감성돔이 코바위 바로 정면 얕은 여밭으로 파고들었는데 야, 터지겠다 싶은 순간이었는데 아슬아슬하게 열을 피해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감성돔이란 고기는 상당히 겁이 많은 고기입니다. 자기 몸을 뭐 철저하게 보호를 하려는 그런 본능이 있는 고기라서 뭐 그러다 보니까 열을 돌아서 감다 보니까 목줄이 쓸리고 터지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복잡한 여밭에서 앞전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약한 채비로 큰 고기를 걸었을 때 강제로 빨리 끌어내려고 당기다 보면 목줄이 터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오늘도 1.5 목줄로 지금 계속 낚시를 하고 있지만 뭐 제가 <laughs> 낚시를 잘한다기보다는 운이 좋아서 그렇겠죠. 아직까지 뭐 천천히 이렇게 대응을 하다 보니까 운 좋게 한 마리도 터지지 않고 대상을 지금 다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한 마리가 방금 들어왔기 때문에 같은 패턴으로 비슷한 수심대를 똑같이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들물이 시작되기 전 썰물 시간에는 조류가 밖으로 뻗기보다는 약간 오른쪽으로 얕아지는 갯바위 여밭 언저리에 목줄이 얹히면서 입질이 들어오는 패턴이었다면 지금 들물이 진행을 하고는 약간 정면을 봤을 때 45도 각도로 뻗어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갯바위에서 살아나온 여가 점점점 이제 깊어지면서 약 한 12, 3m 정도대를 유지하면서 가는 그 수심대로 채비가 지금 바닥을 천천히 더듬으면서 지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같은 수심대로 한두 번 채비를 더 넣어보고 입질이 바로 닿지 않으면 조금씩 수심대를 더해주면서 채비를 흘려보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사이즈로 봐서는 수온 여건이 썩 그렇게 좋지 못하다 하더라도 철저하게 바닥을 더듬으면서 꾸준하게 밑밥만 집중적으로 들어간다면 충분히 찬물에도 내성이 어느 정도 있는 이런 4자가 넘어가는 감성돔 같은 경우는 여밭 얕은 곳까지 올라와서 입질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이런 상황이라면 잔챙이를 빼고 진짜 비건 큰 거 한 방을 노릴 수 있는 또 찬스가 되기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들물이 가고 물이 많이 차가워졌어. 자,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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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으쌰. 자, 이번에는 40cm는 채 안 되겠네요. 30cm 중후반 정도 되어 보이는 역시 나쁘지 않은 씨알입니다. 지금 어채를 만져보니까 굉장히 고기가 찹니다. 역시 수온이 많이 떨어졌다는 게 어채를 만져보니까 바로 표가 나네요. 자, 낮 시간대로 가고 있고 수온 역시도 지금 떨어진 상황이다 보니까 입질은 뭐 그다지 시원하지 않습니다. 찌를 시원하게 가져가는 입질도 아니고 뭔가 밑걸림처럼 찌가 잠방잠방 잠기는 뭐 그런 좀 미약한 어신입니다. 방금도 밑걸림이 아닌가 생각하고 혹시나 해서 챔질을 했더니 꾹꾹 하는 감성돔 입질이 맞았습니다.
자, 오늘 낚시를 하면서 아침 시간 이후 처음으로 보는 지금 또 다른 잡어입니다. 전갱이가 지금 들어왔다는 거는 물속 환경이 또 바뀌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글쎄요, 지금부터 물색 수온이 나빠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지금부터는 수온이 조금씩 뭐 좋아지리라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가 잘 모르는 그런 포인트에 내려서 대상어를 만나기 위해서 낚시를 할 때 요 한 가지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조류를 보고 포인트를 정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지형을 보고 포인트를 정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류를 보고 한다는 거는 앞서 제가 여러 차례 언급했듯이 본류와 지류가 만나는 그 경계 지점, 훈수지대라고 하죠. 그 훈수지대가 생기면은 그곳은 거의 10중 8구 포인트가 됩니다. 거기에 맞는 수심대에서 낚시를 하면 대상어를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이런 포인트, 지류와 본류가 서로 만나는 지점이 없이 본류 자체가 바로 갯바위에 닿으면서 천천히 밀고 올라가는 이런 자리라면 조류에 의지하기보다는 바닥 지형에 초점을 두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채비를 흘릴 수 있는 비슷한 수심대가 연결되는 10m 전후층이 가장 무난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 수심대가 뭐 8m가 될 수도 있고 10m가 될 수도 있고 뭐 12, 3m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수심대를 찾게 되면 밑밥띠가 앞뒤로 분산되지 않게 한 방향으로만 지속적으로 흘러갈 수 있게끔 밑밥 운용을 하시면은 그곳이, 밑밥 들어가는 곳이 곧 포인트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인트를 잡을 때 훈수지대가 생기는지 그 거품띠를 꼭 한번 유심히 지켜보시고, 그게 없다면 바닥 지형, 감성돔은 그렇게 울퉁불퉁한 복잡한 지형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전체적인 수심대가 얕은 이런 여밭이라면은 복잡한 지형이 끝나는 그런 끝수심, 그리고 오늘처럼 직벽 형태의 이런 수심 깊은 자리에서 끝수심을 노리기에 무리가 되는 이런 자리 같으면은 그 한 중간 정도층, 물론 뭐 수온 여건이라든지 물색이 모든 게 뒷받침이 돼야지만이 그런 포인트가 형성이 되겠지만, 어쨌든 오늘 같은 이런 자리에서는 한 중간 정도 수심층을 찾아서, 그리고 그 수심대가 엇비슷하게 채비를 흘리는데 큰 무리가 없는 그런 수심대라면은 그래서 그곳에 집중적으로 밑밥만 꾸준하게 들어간다면 그곳이 바로 포인트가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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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아침 시간부터 조류 상황에 맞게끔 딱 오겠다 싶은 순간에 이렇게 한 마리씩 꼭 나와줍니다. 오늘 정말 제가 의도한 대로 낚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재밌습니다.
몇 마리 나왔죠?
글쎄요, 10마리는 아직 안 되는 것 같은데 오늘 두 자릿수 갑시다. <laughs>